자, 그 가격에 사시면 딴 데 가서 사셔도 된다니까.
어머니 좋아가지고 어머니 머리 불러보고.
이번에는 인테리어 일을 하시던 사장님께서 양말 매장을 하고 싶다고 요청하셨어. 옛날 부모님들은 돈 벌려면 기술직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 근데 왜 돈 잘 버는 인테리어 기술직에 종사하던 사장님께서 왜 양말 매장을 하시려는 걸까? 일이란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인데 결국엔 돈이 되기 때문이지 않을까? 어떻게 해야 돈이 되는 걸까? 어떤 곳에 해야 될까? 인테리어 비용은? 그래서 매출은? 무조건 돈 버는 방법 궁금하지 않아? Follow me. 오늘 의뢰해주신 사장님은 어제까지 인테리어 일을 하셨지만 우리 유튜브를 보고 우리 컨셉이 잘 되겠다는 판단을 내려서 업종 변경을 결정하셨다고 해. 첫째로 위치가 가장 중요하겠지? 양말 매장을 하기 위해 알아본 매장 위치는 청주 사창시장 바로 입구 앞 매장이었어. 장사가 잘 되는 장소는 여러 장소가 있었지만 오늘은 시장인 만큼 시장 상권에 대해서만 소개할게. 시장은 장사를 하기 진짜 좋은 장소인 것 같아. 사람도 많은데 구매력도 좋으니까 금상첨화라고 할 수 있겠지? 그만큼 사장님들의 의뢰가 많은 곳이기도 해. 마산편, 부산편, 시장 상권의 매장을 해드리고 대박이 났었지. 그런데 앞에 두 가지 시장과 오늘 청주는 다른 점은 부산은 시장 입구와 조금 떨어져 있는 매장이라 고객들의 접근성이 조금 떨어져서 노력을 해서 고객들을 불러 모아야 하는 매장이었고, 마산도 시장 안에 있는 길목이어서 지나갈 때 고객들을 안으로 잘 모아야 되고 일요일 새벽에만 장이 열리는 시장이기도 했지. 제일 좋은 장소라고 하면 똑같은 인구가 다닌다고 했을 때 제일 접근성이 좋고 매장 내부로 고객 유입이 많은 장소는 오늘 여기가 아닌가 싶어. 단순하게 검토해서 결정하기보다는 많은 두인양말 거래처로 쌓인 경험 데이터와 자체 상권 분석 프로그램으로 사장님과 같이 검토하기 시작했어. 사창시장을 검색해보니 여러 곳에 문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네이버 지도에서도 인정하는 사창시장 메인 입구로 정했어. 그리고 반경 1km 내에 약 2만 5천 세대, 반경 3km 내에는 15만 세대가 살고 있었어. 주거지역도 밀집해 있었고 산업단지, 대학교, 터미널과 공원 등 구매력이 나올 만한 편의시설이 모여있는 주거지 상권이었어. 게다가 대기업은 언제나 옳다고 하지. 1841개의 프랜차이즈 매장까지 있으니 분석이 다 끝난 장소라는 말이지. 그리고 주변에 예쁘고 좋은 품질의 양말을 저렴하게 파는 전문 매장이 없더라고.
지피지기 백전불태.
이 고사성어를 진짜 매번 되새기면서 연구하고 자기 개발해야 하는 것 같아. 그래야 매년 장기적인 구매력이 계속 유지되겠지? 혼자서는 상승 기류를 내는 부분의 한계가 있기에 본사가 지속적으로 사장님들께 좋은 폼을 드리고 관리하는 부분도 매출 상승을 하는데 진짜 중요한 것 같아. 국가대표 양말 기업 두인양말. 이건 진짜 자신감 있게 자부한다. 사장님들 마인드 유지와 방향성을 잡아드리는 게 우리 회사만의 남다른 강점이라고 할 수 있어. 사업 경험이 많은 직원만 있기에 자체 데이터로 더블 체크를 한 후 사장님이랑 최종적인 장소를 확정하게 됐지.
게다가 금액적인 부분도 잘 맞았어. 제일 중요한 건 장사나 사업 비용을 떠나서 손익분기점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상권에 우리 예상으로는 첫 장사만 잘해도 월세는 나오겠다는 판단이었고, 매출이 많은 거래처의 데이터로 장기적으로 분석했을 때 매출이 적어도 평일에 평균 50에서 70만 원 사이는 나오겠다는 판단이었지. 그리고 주말에는 더 나올 것 같았어. 그래서 바로 계약을 하고 인테리어를 시작했지. 양말 매장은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안 드는 게 장점이기도 해. 간판, 스페이스 월, 고리, 매대, 집기류 등 7평 기준으로 500만 원 안팎이면 충분할 거야. 음식점이나 커피숍 등은 집기류, 인테리어 비용만 해도 기본 몇 천만 원이니까 엄청 저렴한 거지. 먼저 후크걸이, 스페이스 월 시공 부분에 대한 CS를 해드리고 설치를 했지. 매장 간판도 세련된 컨셉으로 조언도 해드리고 사장님이 원하시는 시안으로 만들어드렸어. 짜잔! 매장 앞이 지저분해 보여서 나무로 깔끔하게 데크를 설치했지. 매장 안 형형색색의 진열대는 사장님의 인테리어 솜씨가 빛을 발하는 부분이었어. 이쁜 진열장에 이쁜 양말을 놓으면 고객 만족도와 판매율 상승이 될 것 같지 않아? 우리가 지역 지점을 오픈할 때마다 진열장도 같이 넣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사장님께서 우리와 협업으로 판매 계획도 있으시다고 해. 비용을 적게 하고 오픈할 수도 있지만 제대로 투자해서 이쁘고 효율적으로 꾸미면 매출 상승에 무조건 도움이 되는 것 같아. 한 번 더 강조하는 부분은 빠른 방향성과 손익분기점이거든. 그리고 참 마지막으로 특허 매대. 바로 옆 찐빵집에 가볍게 이동 가능한 특허 매대로 사전 동의하에 자리를 잡고 세팅하기로 했어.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오픈날 어땠는지 한번 볼까? 9시 땡 장사 시작. 앞에 한 봉지를 열어서 세팅을 시작하자마자 손님을 잡는 우리 대표님.
채팅이 이렇게.
매번 볼 때마다 장사에 대한 열정이 느껴지는 순간이야. 무조건 잡은 손님은 팔더라고.
뭐 말씀만 또 잠깐만. 좀 필요한 거 없습니까? 양말 안 썩지도 안 하는데. 7개 많아일 때 오늘 8개 비슷해 9개 준비해 드릴게.
우리 손주 양말 그 피카츄 양말도 하나 챙겨줘야 되겠다.
사장님도 힘을 받아서 손님께 설명을 하고 계셔.
7,000원, 7,000원. 7,000원하고 혼자 양말 하나.
우리는 오픈 당일 최대 매출은 물론 사장님의 자신감까지 드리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어. 그리고 재미도 줄 겸 자신감과 앞으로 장사가 잘 되게끔 기운을 드리기 위해서 복면가왕 느낌으로 복면도 씌워드렸어.
요거요? 12,000원이요.
드라이브스루 형식으로도 판매 성공. 촬영할 때마다 운전자들도 양말 매장 아우라에 매료되는 것 같아. 복면말왕을 탈환할 구독자는 용기를 내서 연락 줘. 옆에서 지도를 해드리면서 정확한 방향으로 가실 수 있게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말이야. 근데 재밌는 건 아직 양말 세팅률이 5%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15만원가량의 매출이 일어났어. 1시간도 안 된 시점일 거야. 시장이라서 손님이 끊이지 않고 왔고 손님이 몰릴 때는 한꺼번에 확 몰리는 타이밍이 많이 있었어. 싹싹한 본사 직원 동원에 빠르게 자리를 잡아가니 손님들이 매장 안에 들어와 구매가 일어나기 시작했어. 더불어 밖에 특허 매대도 열일하고 있지 뭐야. 역시 특허 매대의 장점은 엄청난 것 같아. 예쁜 양말을 더 예쁘게 진열해주니까.
옆에서 코칭도 해드리고 하다 보니 사장님 혼자서도 잘하는 모습이 점점 보이는 것 같아. 든든하게 옆에서 도움 주는 팀장님, 과장님까지 9시부터 정오까지 3시간 만에 60만 원 정도 팔았지.
그 가격에 사시면 딴 데 가서 사셔도 된다니까.
옆가게 사장님께서 우리가 얼마 파는지 종이에 적고 관찰까지 하고 있었다고 해. 잘 되니까 관심을 가지는 상인들이 많아졌어. 5개월 동안 공실이었던 매장인데 말이지.
어서오세요.
어유 계세요.
오픈기요. 서비스 팍팍.
잘 판다.
안 팔아준대.
아, 그냥 여기만.
사람들이 계속 많다.
우리 매장이 장사 잘 될 것 같아서 사고 싶다고까지 하시더라. 사창시장은 반찬으로 유명한 시장이다 보니 어머니들도 많았고 대학교도 있으니 다양한 연령대와 외국인까지 많았어. 구매욕이 높은 고객들이 많고 정이 넘쳐서 양말 홍보도 해주시고 손님도 데려와 주셨어.
와, 돈 돌아간다 오라. 기분이 좋아가 어머니 머리 풀라고 막.
이거 6개씩 드릴게요.
내가 사니까 저 동생이 사다 말고.
오후 3시 사장님이 유지하기 쉽게끔 매장 배치와 범주의 분류를 해드리기 위해 매장 구조에 맞게 재배치를 하고 있어.
물 묻었습니다.
너무 많아요, 이복감들은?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시장 주변에 양말 파는 곳은 옷가게나 트라이, BYC 등 5곳이 넘었어. 역시나 제대로 투자를 해서 장사가 되게끔 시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나 자신도 한 번 더 느끼게 되었어.
자, 10만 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손님이 많아져도 혼자서 잘하신다. 5시. 마무리가 다 되어가는 시점에서 두인양말만의 발주 쉽게 하는 시스템 설명과 함께 매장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을 인계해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해. 그 와중에 관심 갖는 손님, 판매 완료. 매장이 완성되니 손님도 더 많이 붙는다.